아니, 튀르키예는 근데 저희가 일 년 전 그때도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물가가 올라가는, 어떻게 이런 나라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오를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laughs>
그 환율 같은 게 뭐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 나라에서 도저히 나올 수 없는 환율을 막 가고 있다.
그렇죠. 물가는 오르는데 금리는 내려.
그 말도 안 되는 정책들을 쓰는 것 같다 뭐 이런.
아주 신, 신종 기법을 쓴다라고 했는데,
예. 정상 국가에서는 이 정도 나오면 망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재밌는 점은 뭐냐?
예.
튀르키예를 들여다보는 많은 사람들이 아, 이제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
음.
좋아하고 계세요.
아, 많이 내려온 거야 이게? 최준영 박사의 지구본 연구소, 흥미로운 전 세계 이야기 오늘도 들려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정프로고요.
네, 최준영입니다.
네. 자, 오늘은 어디 좀 가볼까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는데 어, 시간이 지나면 이제 당연히 에이에스, 애프터 서비스.
네. 아, 네. 한번 나왔던 나라군요.
<laughs> 예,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나라 몇 나라 있죠? 뭐 아르헨티나, 어, 이스라엘.
<laughs> 네, 네.
그리고 여기만큼은 아니지만 항상 인기 좋은 나라, 아, 튀르키예.
네. 튀르키예.
예.
아, 튀르키예.
최근에 이제 뉴스에서 튀르키예가 또 많이 보이고 있어가지고, 예.
튀르키예가요? 뭘로 나오나요?
일단은 중국 때리기에 또 갑자기 튀르키예가 또 나섰습니다.
중국을 튀르키예가 때려요?
예.
오, 희한한 일이네.
어, 바로 지, 어, 얼마 안 됐죠. 유월 팔일.
예.
어, 유월 팔일에 기습적으로 중국산 수입 자동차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사십 퍼센트의 관세를 때린다 라고.
중국산 자동차에 대해서?
예.
오.
그러니까 뭐냐면 최소 한 대당 칠천 달러씩은 맞는다. 차 가격 따라서 관세를 부여하잖아요.
예.
그런데 뭐 차 가격이 낮으면 관세가 낮아지는데 일단 기-, 일단 기본은 칠천 달러부터 시작한다.
칠천 달러, 한 천만 원 되겠네. 예. 예. 어.
그리고 칠월 칠일부터 시작한다라고 이제 발표를 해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야, 이 더 세게 나온다.
칠월 칠일, 예. 어, 왜 그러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중국차 점유율이 어, 한 구 퍼센트까지 급속도로 올라왔어요.
예. 아.
예.
뭐 저가 공세.
그렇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벌써 작년에 튀르키예가 저도 찾아보니까 작년에 이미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서는 관세 부과를 꽤 세게 하고 있었어요.
음. 음.
그런데도 이제 계속 들어오고 전기차 이외에 다른 뭐 상용차, 뭐 트럭이나 버스나 이런 것들도까지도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중국에 들어오는 모든 차에 대해서는 자관 사십 퍼센트 일괄적으로 더 추가로 기존 관세에 대해서 더하겠다라고 이제 가는 거죠.
네. 어. 네. 음. 음. 네네네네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얻어맞고 나니까 이제 그 홍콩 증시에 상장돼 있는 중국 전기차 이제 주식들이 이제 내려가는, 예, 그런 일이 벌어지고, 그래서 야, 갑자기 왜 이래?
예. 아, 떨어졌어요? 어, 그래요? 어.
라고 이야기도 하고, 요즘에 하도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통화가 막 녹아내리는 느낌 들잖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옛날부터 이제 금에 항상 관심을 좀 가져왔는데 금 통계를 오래간만에 들여다 보니까 갑자기 눈에 보이지 않던 나라가 꽤 오랫동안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네네. 음.
튀르키예가 전 세계 금 사들이는 거에 삼 위.
삼 위요?
예, 삼 위.
더 튀르키예가 그렇게 돈이 많지 않을 텐데 지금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국가는 돈이 없어도 어, 국민들이 이제 다 사들이는 거죠.
네. 금을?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뭐 국제적으로 공인돼 있는 시장이라기보다는 장외거래 형태로 오티씨라고 하는 이제 이쪽에서 대폭적으로 매입을 해왔어요.
아.
물론 이제 올해 초반 지금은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네네.
지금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은데 작년엔 정말 많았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제 보통 금 사들이는 존재는 중국, 그 다음에 인도, 어, 여기가 이제 많았는데 튀르키예가 상당한 수준으로 사왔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 나라 한번 다시 한번 들여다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튀르키예 이야기를 갖고 나왔습니다.
네네네네네. 음. <laughs> 아, 튀르키예는 근데 저희가 한 일 년 전? 뭐, 예, 그때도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물가가 올라가는, 예, 그래서 뭐 러시아 이런 데서는 또 엄청 좋아하는, 그 나라 놀러 가면 뭐 엄청 물가 싸고, 네, 그 환율 같은 게 뭐 지금 보통 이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 나라에서 도저히 나올 수 없는 환율을 막 가고 있다.
뭐 몇 달 전에도 한번 했던 것 같고, 예, 그렇죠. 하이퍼플레이션. 네, 그렇죠. 그렇죠. 물가는 오르는데 금리는 내려.
예.
어,
그 말도 안 되는 정책들을 쓰는 것 같다 뭐 이런.
아주 신, 신종 이제 정, 기법을 쓴다라고 했는데 과연 어떤 상황인지, 예, 한번 에이에스 차원에서 갖고 나왔습니다.
예. 예. 지금 뭐 물가 어느 정도 가고 있습니까?
어, 정부 발표로 이제 오월달 통계까지 나왔어요.
네.
오월달 소비자 물가가, 어, 몇 퍼센트 올랐냐면은 이제 연평균, 어, 연으로 따져 보니까 칠십오 점 사오 퍼센트, 인플레이션율이 칠십오 퍼센트.
네. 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인구 많잖아요.
인구 많죠. 인구가 한 팔천만 정도 되죠.
어떻게 이런 나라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오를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런데 재밌는 점은 뭐냐?
아. 예.
튀르키예 경제학자, 어, 그리고 외부에서도 이 튀르키예를 들여다보는 많은 사람들이 다 이제, 아, 이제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
예. 음.
좋아하고 계세요.
아, 많이 내려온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내려왔다기보다는 다들 예상을 어떻게 했냐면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맥시멈일 거다.
예.
어, 예.
아, 끝물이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팔십오 퍼센트를 찍었거든요.
아이고야.
예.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작년에 정책 변화가 많았어요.
어. 예, 예.
어, 그래서 그 효과가 나타나는 시점이 경제학자들이 보통 칠십오 퍼센트 정도 한번 찍고, 그 다음서부터 이제 단계적으로 쭉 내려와서 하반기 되면은 뭐 한 사십 퍼센트 전후할 정도.
아. 음.
그러니까 지금 요 화면에 보이시는 게 이런 거예요. 지금 이제 여기까지 이제 찍었고 정점을 찍었고 이렇게 좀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올해 말쯤 되면은 이제 삼십팔 퍼센트.
아. 네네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 정도 되면은 약 대략 한 오에서 한 팔 퍼센트, 팔, 구 퍼센트 정도 돼서 그냥 어 그러니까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어 라고 이제 생각들을 하는 거죠.
아이고야. 아.
그래가지고 야, 칠십오 퍼센트 막 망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그런데 튀르키예에서는 어 이제 희망을 좀 가져볼까?
예. 음.
라는 이제 그런 분위기입니다.
이게 이제 저게 숫자 수치가 낮다기보다 하여튼 자신들이 예상한 범위 내에 이제 들어오니까 아, 예측 가능해졌고 이제는 저 하방으로 갈 것 같다.
그렇죠. 네.
이제 요런 예상들을 하면서 마음을 좀 놓는다는 거군요.
그렇죠. 근데 이제 보면 야, 이게 이런 나라에서 어떻게 사나 싶은 게 이제 이를테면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연으로 따지면은 이제 인플레이션율이 구십삼 점 이 퍼센트예요.
예. 아이고야.
더 신기한 건 이거보다 높은 게 있어요.
뭐예요?
교육 관련입니다. 교육.
어 뭐 학비 같은 거요?
학, 예, 학원비가 많이 오른 모양이에요.
어.
백, 백사 퍼센트.
<laughs> 두 배.
그 다음에 이제 외식, 뭐 호텔, 숙박 이런 쪽 같은 경우는 구십이 점 구 퍼센트.
예.
여기는 특히나 이제 달러, 뭐 유로 이런 쪽으로 많이 가다 보니까 더 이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연간 경상수지 적자가 뭐 지디피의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니까 야, 이거 버틸 수 있어?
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건 뭐 튀르키예 이 경제 쪽, 어, 여러 가지를 이제 쭉 찾아보니까 분위기는 나쁘지 않아요.
음. 네.
<laughs>
와. 아니 근데 거기 그 금리를 원래 인제 조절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물가 많이 오른다 싶으면 금리를 세게 때려 갖고 뭐 좀 때려잡는다든지.
그렇죠. 네.
지금도 그러면 여긴 어떻게 저금리 해요?
지금 금리는 기준금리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이요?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막 우리가 그 에르도안 뭐 대통령 선거 있고 막 이제 이럴 때 계속 내려가지고 팔 점 오 퍼센트?
아. 예.
뭐, 뭐 정책금리는 더 낮았죠.
예.
그러니까 한 팔 퍼센트 정도였는데 그 다음에 선거 끝난 다음에 쫙 올려가지고 심지어 올해 삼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못 올릴 거다 했는데 그때 사십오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선거 전에 한 일주일 전인가 이주일 전인가 그때 그냥 오 퍼센트 더 올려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오십 퍼센트.
아유 화끈하네.
어, 화끈합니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어, 작년에 이제 선거 끝난 다음에 이제 에르도안 총리가 이제 선거 끝났으니까 어, 이제 당신들이 알아서 해 라고 이제 하면서 더 이상 타치를 안 합니다.
예. <laughs> 예.
그래가지고 재무부, 어, 주도로 여러 가지 이제 경제 개혁 조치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사실 이천이십삼 년에 했을 때만 해도 뭐 최저임금이 사십구 퍼센트 인상되고 그 다음에 환율에도 뭐 폭락하고 이러다 보니까 효과가 없었는데 어떻든 간에 이제 올해부터 이게 좀 효과를 내는 것 같아요.
음.
예, 실제로 카드론 같은 경우도 현재 보면은 연 오십일 퍼센트, 어, 그 정도 금리로 지금 이제 오르고 있는 거죠.
네네네네. 네. 음. 카드론 오십일 퍼센트요?
예.
<laughs>
쓰시면 이제 패가 망신, 뭐 거의 이제 이 레벨까지 이제.
야 대박이다.
그러니까 이게 일 년 사이 세 배 올랐어요. 우리나라도 지금 카드론 많이 올랐잖아요.
우리도 한 한 이십 프로 안 되나?
시-, 그렇죠. 십, 십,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십팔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경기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를 볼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카드론 많이 보잖아요.
예 십몇 프로. 예. 예.
예, 카드론이 늘어나면 자영업자들 어렵다는 이야기고, 어, 그 다음에 뭔가 힘들다라고 보는데, 야, 그러니까 월로 따지면은 카드론 주로 이제 짧게 쓰니까 월로 많이 비교를 하죠.
음. 네.
근데 월 지금 튀-, 튀르키예 같은 경우는 월 사 점 이오 퍼센트. 예, 예, 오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월 사 점 이오? 연으로 하면 뭐 한 오십 프로 되네요. 예. 아니 보통 그치 정상 국가에서는 이 정도 나오면 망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경제 전체적으로 보면 꽤 양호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디피는 또 잘 성장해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비유를 해야 되나? 과열된 엔진인데 막 불이 나는데 뭐 빨리 달려가는 거죠.
예. 예. 아 달리긴 잘 달리고.
달리긴 또 나름대로 달리고.
어 불은 붙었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버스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만 죽을 맛인 거죠. 에어컨은 고장 났고.
아 아.
어. 근데 일단 달리는 속도를 외부에서 이렇게 보기에는 나쁘지 않다 <laughs> 라고 보는 거죠.
예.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작년 사 분기에 어, 사 퍼센트 정도 어, 성장을 했고요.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일 분기 같은 경우도 이 점 사 퍼센트 어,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튀르키예 전체 경제 규모가 급속도로 커지고 있어요. 물론 그 환율을 감안해서라도.
음.
그래가지고 올해 지금 이제 일 분기 기준으로 보면은 경제 규모가 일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일조 달러면은 거의 우리나라랑 뭐 좀, 예, 아래쪽이잖아요.
그러네. 천삼백 조 정도 되겠구나.
예, 예.
예.
예, 우리나라보다 좀 작은 사이즈까지, 어, 많이 올라온 거죠.
음.
그래서 올해 경제 성장 목표가 사 퍼센트예요.
네네네. <laughs> 잘하네.
예. 예, 사 퍼센트인데 이거를 이제 떠받치는 게 뭐냐면은 강력한 내수 소비입니다.
아 소비가 좋아요?
왜냐면 인플레이션이니까. 돈 받으면 바로 가서 써버리는 게 낫잖아요.
아아아. 그죠. 더 오를 거니까.
내일, 내일 오늘 삼겹살 안 먹고 내일 먹으면 삼천 원 더 올라.
아.
그러면 오늘 내가 주머니에 돈 받았을 때 잽싸게, 어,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이라도 하는 게 낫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뭐래도 사는 게 낫죠.
그러, 그러다 보니까 가계 소비가 이제 버팀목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건설 경기, 해외, 해외에서 밀려드는 이제 이 관광객들, 어, 수용하기 위한 뭐 호텔, 무슨 리조트, 그래서 건설 같은 경우 보면 한 팔 퍼센트 가까이, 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건 뭐 그럴 것 같긴 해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일 인당 지디피로 계산해 보니까 만 삼천 달러를 찍으면서 사상 최고치를 또 기록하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천구백칠십 년대 모습 보는 듯한, 한쪽에서는 막 물가 상승률이 어마어마한데 경제 성장은 두 자리 숫자로 하고, 어, 그렇다고 국민들은 막 살림살이 나아지셨냐 그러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 뭔가 좀 애매한, 어, 그런 상황인데 이, 사분기 들어오면서부터 사월달 이후부터 이제 민간 소비가 조금 둔화되는데 수출이 이제 늘어나면서 좋은 쪽으로 이제 바뀌고 있는 거죠.
음. <laughs> 예. 네. 아. 네네네네. 음음. 음. 네. 음.
예.
대단합니다. 튀르키예.
그러니까 이제 실업률도 낮아지고 있어요.
실업률이 낮아져요?
예. 그러니까 실업률도 이제 팔 점 오 퍼센트를 찍었는데 이게 십일 년 만에 최저치예요.
네. 희한한 일이네.
예. 청년 실업률 같은 경우도 이제 십사 점 오 퍼센트. 야, 높다 싶지만 튀르키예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천오 년 청년 실업률 집계한 이후에 최저치예요.
예. 아니 원래 인제 그 막 저금리로 막 희한하게 반대로 갈 때 '이 나라 이 정도로 경제 운용을 못하면 이건 <tsk> 끝이다.
네.
그래서 외국인들 아마 투자 다 떠날 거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가 그렇지는 않은 모양이네요?
그렇습니다. 분위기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튀르키예라는 나라에 대한 신뢰가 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상황에서 돈 버는 섹터들, 특히 이제 수출, 관광.
예. 아 그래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이제 몽땅 한꺼번에 망하진 않을 거다라고 이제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음. 네네네.
예.
아니 그럼 지금 현재 튀르키예는 당연히 관광 환율 문제로 인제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물건 수출하는 것도 역시 뭐 괜찮을 거고 다만 경제는 잘 돌아가고 일자리도 꽤 있으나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내일을 알 수 없는 불안한 상황에서 그냥 오늘 하루 계속 저 소비하면서 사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달러랑 유로와 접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냥 이대로를 외칠 수 있는 상황이고, 돈 잘 들어오는데 환율은 낮아.
아. 음. 음.
얼마든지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렇지 않은, 어, 내수 중에서도 이제 그런 거와 거리가 먼 사람들은 힘든 상황이다.
네네네네. 네. 이 사람들은 빨리 뭐 외화 좀 아 금을 그래서 많이 산다고 하셨구나.
그래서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외화.
아. 금.
근데 외화를 은행에 맡겼다가 이게 잘못하면 뺏기면 어떡하지?
아 그 그 집에 금으로 쟁여 아 그래서 금을 많이 사는구나.
금으로 그냥 쟁여놓는 거예요, 보면은. 예. 예, 아니면 아예 외국에다가 이제 골드 통장 이런 거 개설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아. 도대체 에르도안이 무슨 일을 할지도 모르니까.
근데 어쨌건 국제금융에서 튀르키예를 보는 눈은 많이 좋아졌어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지난 이월 달에 달러 표시 채권을 오억 달러를 이제 발행한다고 수요 조사를 했는데 자그마치 칠십억 달러가 몰려왔어요.
음. 네. 예. <laughs>
예, 수요처보다 열 배.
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달러 표시로 한 백억 달러 정도 발행하는데 이거 뭐 no problem.
어.
이거 뭐 못 발행할 일은 없다라고 다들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뭐 '나라 부도는 안 나겠지.' 요 정도 생각하시나 보네.
그러니까 현재 튀르키예 이 달러 표시 오 년 만기 채권이 이제 수익률 기준으로 보면 칠 점 육 퍼센트 정도로 거래되는데 괜찮잖아요.
예. 칠 점 육.
달러 표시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리라 표시 아니고 달러 표시. 달러 표시로 칠 점 육이면은 괜찮아요, 사실은.
음.
예, 이제 뭐 채권이나 이런 거 생각했을 때 이제 세금 문제 이런 거 좀 고민해 보셔야 되겠지만 담을 수만 있으면 나쁘지 않죠.
네네네네네.
오 년짜리인데.
음. 아 그래요? 아 이 나라가 지금 저 여기저기 뭐 미국이랑 혹은 뭐 이스라엘 어 아니면 뭐 러시아, 유럽 이런 나라들과 관계들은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미국이 막 되게 그랬죠. 사실 미국하고 그래서 상당히 좀 거리가 벌어진 상태고 유럽하고도 거리가 좀 벌어졌고 뭐 러시아하고도 가까워지지만 사실은 튀르키예는 어느 나라하고 밀착하지도 않으려고 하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요.
네네네네. 예. 음.
그러니까 러시아랑 되게 끈끈하게 잘 붙어서 브로맨스 막 보여주는 것 같았는데 올해 일 분기에 이제 러시아로 향하는 튀르키예 수출이 삼십 퍼센트 어, 확 줄었어요.
음. 음. 네. 음.
전기 대비, 그러니까 작년 사 분기 대비 어, 삼십 퍼센트가 한꺼번에 줄었다?
아. 네.
이거는 뭐냐면은 튀르키예가 의도적으로 러시아에 대해서 수출되는 거를 차단하는 거죠, 보면은. 어, 그러니까 뭐냐면은 미국이 튀르키예 작년에 이제 경고를 했거든요.
음.
아, 너희들 자꾸 군사용으로 전용될 수 있는 뭐 반도체라든지 뭐 정밀 베어링이라든지 이런 거 수출하는 거 너희들 안 놔두면 우리 어, 저기 secondary 제재 들어갈 수 있어?
네. 음흠. 음.
라고 하니까 이제 몸을 사리는 거죠, 보면은. 예.
음.
근데 이제 다들 알아요.
네.
튀르키예가 결코 그거를 오랫동안 가지는 않을 거다.
음.
튀르키예는 사실은 이제 뭐 이란도 그렇고 수많은 이 제재받는 나라하고 사이에 있잖아요.
음음음.
그 사람들을 대신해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해주면서 이 한꺼번에 큰 수수를 챙기는 또 이 금융업이 발달해 있어요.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아까 이제 그 건설이 칠 점 팔 퍼센트 성장했다고 그러는데 금융이 구 퍼센트 성장했어요.
예예예. 튀르키예 금융이.
예.
아 어쨌든 이게 뭐 큰 변동성 있고 하면 뭐
그렇죠. 그 사이에서 뭔가 기회를 찾고 돈을 버는, 어, 이런 것이 있다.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바닥을 친 튀르키예?
아.
뭐 이렇게 해야 되나? 뭐 이런 이야기도 좀, 어, 떠오르고.
음. 요런 상황이면 살짝 한번 들어가 볼까?
뭐 달러 표시 채권 같은 경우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여져요.
<laughs> 망할 나라는 아니고.
예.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망하지는 않을 것 같고 이 나라가 망할 게 내버려 둘 것 같지도 않고 어, 어떻든 간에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적극적으로 도와줄 생각은 없으나 뭐 너희들이 그냥 중간만 가면 우리도 그냥 놔둘게 라고 하는 거고 유럽하고는 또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고 어, 그러니까 어떻게 에르도안 총리가 일단은 경제에서 손을 떼고 어 이제 전문가들한테 맡겨놓으니까 지금 이제 이런 상황이 됐는데 이 상황이 이제 당분간 좀 지속이 되면 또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네네. 음. 네네네. 음. 네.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절망 금지.
<laughs> 아, 또 이렇게 어 그냥 작년만 해도 '아, 이 나라 인제 어쨌든 뭐 올해쯤이면 한번 디폴트든 아니면 뭐 구제금융이든 뭐 하겠구나.'
<laughs> 네.
이런 생각했거든요.
네.
와, 근데 그거를 또 이겨내네.
<laughs> 예.
어.
그러니까 나름 이제 그 체력이 있고 어떻든 여기서 또 살, 살아남으려고 하는 뭐 기업, 개인, 뭐 가게 다 발버둥 치면서 어, 또 의외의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
네. 음. 네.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자, 오늘은 튀르키예 아 인플레이션 지금도 뭐 정말 어마어마한 수준입니다. 이게 아주 작은 소국도 아니고 이 인구도 많은 이 나라의 칠십오 퍼센트 이게 인제 마음 놓을 수준이 됐다고 하는 나라인데 아 여튼 <laughs> 그러니까 한 삼 년 전에 소고기 한 근에 뭐, 뭐 백 리라였으면 지금은 한 오백 리라쯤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인구가 일억이 가까이 되는 나라인데. 네. 인생은 상대적입니다. 그렇죠.
일 년에 막 한 두 배씩 이렇게 막 뛰고 했으니까.
예.
와, 그걸 또 이겨낸 아, 튀르키예 국민들 아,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전 세계 글로벌 이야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 율촌 최준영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사님.
네, 감사합니다.